여러분은 인생 최고의 바이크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요즘 나오는 전자장비가 가득한 최신형 리터급 바이크일까요? 아니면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이탈리아의 예술품 같은 모델일까요? 물론 그것들도 정말 훌륭하죠. 하지만 우리 바이크 마니아들, 특히 올드 바이크 좀 타봤다 하는 형님들의 가슴을 유독 뜨겁게 만드는 시절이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 바이크 브랜드들이 광기에 가까운 기술력을 쏟아붓던 사백 씨씨 사기통의 황금기입니다. 진량 수빈바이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왜 하필 그 시절에, 그리고 왜 하필 일본에서 그런 말도 안 되는 명차들이 쏟아져 나왔는지 그 은밀하고도 화려한 뒷이야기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엔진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 그 시절로 함께 돌아가 보시죠. 우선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봐야 합니다. 아니, 수빈바이크님, 왜 하필 사백 씨씨입니까? 리터급이나 육백 씨씨급도 있는데 왜 유독 구십 년대 사백 씨씨에 열광하는 거죠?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재미있는 일본만의 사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독특한 면허 제도 때문이죠. 당시 일본에서 바이크 면허는 중형과 대형으로 엄격하게 나뉘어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돈만 내면 학원에서 따는 게 아니라 시험장에서 직접 따야 했는데 대형 면허 합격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대형 면허를 따는 걸 사법고시 합격에 비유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일본 내 대부분의 라이더는 사백 씨씨 이하만 탈 수 있는 중형 면허에 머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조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가장 큰 시장이 바로 사백 씨씨급인 겁니다. 혼다, 야마하, 가와사키, 스즈키, 이 사 대 천왕이 사백 씨씨라는 한정된 체급 안에서 목숨 걸고 싸울 수밖에 없는 판이 깔린 거죠. 면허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오히려 기술의 집약도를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된 셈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요. 당시 일본 사백 씨씨 시장은 그냥 작은 어항 속에 굶주린 상어 네 마리를 넣어둔 꼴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단순히 면허 때문이라면 지금도 사백오 씨씨를 만들면 되는데 왜 지금은 그런 느낌이 안 날까요? 그 정답은 바로 돈에 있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 일본은 이른바 버블 경제의 정점에 있었습니다. 돈이 썩어난다는 말이 농담이 아니던 시절이었죠. 기업들은 연구 개발비에 수천억 원을 쏟아붓는 걸 전혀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백 씨씨 바이크 한 대를 만드는데 당시 최고 사양인 알루미늄 프레임을 넣고 도립식 포크를 달고 엔진 회전수를 무려 일만 오천 알피엠 이상으로 세팅하는 외계인 고문급 엔지니어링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요즘 사백 씨씨급은 입문용이라는 인식이 강해서 원가 절감을 위해 철제 프레임에 평범한 서스펜션을 넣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구십 년대는 달랐습니다. 사백 씨씨가 입문용이 아니라 그 자체로 완결된 최고급 기함이었던 샤이트였던 겁니다. 제조사들의 자존심 싸움이 붙으면서 배기량만 작을 뿐이지 들어가는 소재와 기술력은 레이싱 머신인 지피 바이크의 기술을 그대로 때려 박았습니다. 쉽게 말해 경차에다가 페라리 엔진과 서스펜션을 쑤셔 넣은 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녀석들이 우리를 미치게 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혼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형님들, 캠 기어 트레인 소리 기억나시나요? 윙윙거리는 특유의 금속음 말입니다. 씨비알 사백알이 보여준 그 정교함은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밸브를 열고 닫는 방식을 일반적인 체인이 아니라 정밀한 기어로 맞물려 돌렸죠. 내구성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소리 자체가 하나의 음악이었습니다. 그런데 혼다가 여기서 멈췄나요? 어림도 없죠. 전설의 알비에프 사백을 내놓습니다. 사백칠십인데 B형 사기통 엔진을 얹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한쪽이 뻥 뚫린 pro-arm swingarm을 달아버렸죠. 이건 당시 혼다의 기술력을 과시하기 위한 일종의 선언이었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사백 씨씨로도 이런 괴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지금 이 차들 상태, 좋은 거 구하려면 부르는 게 값입니다. 왜냐고요? 다시는 이런 차가 나올 수 없다는 걸 모두가 알기 때문입니다. 가와사키는 또 어떻습니까? 상남자의 브랜드답게 제드엑스 사백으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탱크 위로 굵직하게 지나가는 저 일명 세탁기 호스, ram air 시스템 말입니다. 사실 사백 씨씨급에서 공기 흡입 효율이 얼마나 대단하겠냐마는 그 비주얼이 주는 압도적인 포스는 라이더들의 영혼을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고회전에서 터져 나오는 비명 같은 배기음은 가와사키 아니면 절대 느낄 수 없는 전율이었죠. 그 소리는 마치 스탈린그라드 싸대기 갈길 정도의 처절한 금속음 같았다고나 할까요? 야마하의 에프제이 사백은 델타 박스 프레임이라는 혁신을 가져왔고 스즈키의 지에스엑스 알 사백은 독보적인 윤행식 엔진 기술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뽐냈습니다. 정말 이 시기는 매달 잡지를 펼칠 때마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디자인의 명차가 쏟아져 나오던 축제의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런 질문이 나올 법합니다. 수빈바이크님, 그럼 이 차들은 그냥 빨리 달리기만 하는 차였나요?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십 년대 일본 바이크 문화에 꽂힌 레이스 열풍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에스피, 즉 스포츠 프로덕션 레이스가 엄청난 인기였습니다.
양산차를 기반으로 약간의 튜닝만 거쳐 경기를 치르는 건데, 여기서 이기기 위해 제조사들이 양산차 다 자체를 레이싱 머신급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시중에 파는 바이크가 사실상 번호판만 달린 경주용 차였던 셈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화려했던 황금기가 왜 그렇게 허무하게 끝났을까요? 첫 번째는 역시 경제입니다. 일본의 거품 경제가 꺼지면서 제조사들은 더 이상 사백 씨씨에 그런 막대한 비용을 투자할 여력이 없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 규제입니다. 일만 팔천 알피엠까지 돌아가는 초고회전 사기통 엔진은 환경 입장에서는 재앙과도 같았죠. 갈수록 엄격해지는 배기가스 규제를 맞추려면 엔진의 출력을 낮춰야 했고, 그 결과 사백 씨씨 사기통만의 날카로운 맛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의 변화입니다. 대형 면허를 따는 것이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고, 사람들의 관심은 사백 씨씨보다는 압도적인 힘을 가진 리터급으로 옮겨갔습니다. 사백 씨씨는 점차 실용적인 통근용이나 입문용으로 밀려나게 된 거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기 때문에 구십 년대의 그 명차들이 더욱 빛나는 겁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시대의 산물이니까요. 지금 길거리에서 씨비사백 브이텍 초기 모델이나 상태의 깨끗한 제엑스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낡은 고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그건 삼십 년 전 엔지니어들이 기름때 묻혀가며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려 했던 열정의 결정체입니다. 부품 하나하나의 마감, 카울의 두께, 볼트 하나의 재질까지 지금의 원가 절감형 바이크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요즘 바이크들이 효율적인 가전제품 같다면 구십 년대 사백 씨씨 명차들은 영혼이 깃든 수공예품에 가깝습니다. 형님들, 오늘 진량 수빈 바이크와 함께한 구십 년대 시간 여행 어떠셨나요? 그때 그 시절 우리가 동경했던 그 바이크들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우리의 청춘이었고 로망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조용한 전기 바이크가 나오고 전자장비가 모든 걸 제어하는 시대가 되었지만, 아날로그의 끝단에서 기계적인 순수함으로 승부했던 구십 년대 사백 씨씨 명차들의 가치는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겁니다. 사실 사백 씨씨 사기통 엔진의 세부적인 메커니즘을 더 들여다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구십 년대 초반 혼다의 씨비알 사백 알알이 들어간 connecting rod와 밸브 크기를 상상해보세요. 성인 남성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큰 정도의 피스톤이 분당 만 오천 번을 넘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이 엄청난 속도를 견디기 위해 당시 엔지니어들은 항공우주 산업에서나 쓰일 법한 소재공학을 총동원했습니다. 엔진 내부의 마찰을 줄이기 위해 특수 코팅을 하고 공기 흡입구의 형상을 수만 번 시뮬레이션했죠.
컴퓨터 설계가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에 오로지 엔지니어들의 직관과 수많은 테스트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이런 기술적 완성도는 자연스럽게 시각적인 아름다움으로 이어졌습니다. 당시 바이크들의 카울링을 보면 공기역학을 고려하면서도 각 브랜드만의 개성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야마하의 유선형 디자인은 마치 흐르는 물 같았고 가와사키의 직선 위주 디자인은 거친 야성을 상징했죠. 특히 아까 말씀드린 도립식 포크는 원래 경주용 바이크에만 쓰이던 고급 사양인데 이를 사백 씨씨 양산차에 과감히 채택함으로써 전면부의 강성을 확보하고 훨씬 날카로운 핸들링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바이크를 타는 즐거움 중 하나인 코너링에서 리터급을 압도하는 민첩함을 보여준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바이크들이 단순히 성능만 좋았던 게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이었습니다. 구십 년대 일본의 고갯길에서는 매일 밤 이 사백 씨씨 머신들이 내뿜는 비명 같은 배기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젊은이들은 아르바이트를 해서 모은 돈으로 중고 사백 씨씨 바이크를 사서 선배들에게 기술을 배우고 밤새도록 달렸습니다. 그 시절의 열정은 지금의 효율 중심 사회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낭만 그 자체였습니다. 서울로 치면 그냥 좁은 개천 수준인 곳에서도 무릎을 긁으며 코너를 돌아나가던 그 패기 말입니다. 하지만 시대의 흐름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거품 경제가 붕괴하면서 일본 제조사들은 수익성이 낮은 사백 씨씨 사기통 대신 구조가 간단하고 비용이 적게 드는 이기통 엔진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소비자들도 점차 실용성을 따지게 되었고 화려했던 레플리카의 시대는 저물고 네이키드나 스쿠터의 시대가 도래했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백 씨씨 명차들이 폐차장으로 가거나 방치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보는 깨끗한 상태의 구십 년대 사백 씨씨 바이크들은 단순한 중고차가 아니라 그 모진 풍파를 견뎌내고 살아남은 전설들입니다. 이들을 유지하고 보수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스켓 하나, 볼트 하나 구하는데도 수주일이 걸리기도 하고 때로는 폐차된 차에서 부품을 떼어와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우리가 이 바이크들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그 엔진을 깨우는 순간 느껴지는 구십 년대의 공기 때문일 겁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들려오는 정교한 사기통의 엔진음은 우리를 다시 그 시절 세상 모든 것이 가능할 것만 같았던 소년 시절로 되돌려 놓으니까요. 형님들, 오늘 진량 수빈 바이크와 함께한 이 뜨거웠던 시절의 이야기 가슴에 좀 와닿으셨나요? 다시는 오지 않을 그 황금기의 주역들, 구십 년대 사백 씨씨 명차들은 영원히 우리 기억 속에서 풀스토틀로 달리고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짧고 굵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는 어떤 명차가 살아 숨 쉬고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억을 마음껏 공유해주세요.
저는 조만간 더 재미있고 깊이 있는 바이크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 운전하시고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량 수빈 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